30절에서 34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4절. 네, 짧으니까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4절입니다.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네, 우리 선교 기도회 또 아랍을 위한 기도회 이제 첫 시간이어서 제가 요한복음 말씀을 다음에 전하고, 하나님의 선교 먼저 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우리 선교 기도회를 계속 가지겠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계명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그 사랑을 표현하고 그 사랑의 관계를 맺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사랑을 표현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를 합니다. 그럼 이제 이웃 사랑은 어떻게 말씀하셨죠? 이웃 사랑은 새 계명과 지상 명령으로 나눠지죠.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 믿는 자들이, 제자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러나 지상명령으로 전도와 선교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구원하는 것이 이웃사랑입니다. 이 두 계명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계명이고, 근데 이 가장 기뻐하는 계명을 가장 기뻐하는 방법으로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선을 행하지만 그 방법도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를 원하시냐 하면은 연합을 통해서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연합으로, 존재 자체가 연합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그 안에 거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은 예수님 혼자 거하시고 아버지는 저기 있고 그러지 않고 삼위 하나님으로 늘 함께 합니다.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도 몸과 머리로 연합돼 있고요. 성도와 예수 그리스도는 머리와 지체로 연결이 돼 있고, 또 성도와 성도는 지체와 지체로, 형제와 자매로 연결돼 있습니다. 또 교회와 선교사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동역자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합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연합으로 사랑하는 걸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예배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연합으로 사랑하는 걸 좋아하니까 함께 모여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임을 피하지 말고 함께 예배하는 거.
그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거, 나 혼자 성경 엄청 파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묵상하고 은혜 받은 그 말씀을 서로 나눠주고 먹여주면서 함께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럼 이웃사랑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특히 새 계명은 일방사랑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너는 가서 사랑하라고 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 사랑할 때 기뻐하세요. 가장 기뻐하는 지상명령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마찬가지로 교회와 선교사와 성도가 연합해서 선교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하나님 이거 가장 기뻐하는데, 그것을 하는 방법은 연합하고 하나 되어 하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17장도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였어요. 우리 윤우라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제가 연합하는 선교사를 우리가 연합하는 선교를 하자고 했어요. 교회와 선교사가 연합하는 것. 예, 그래서 여기도 선교사님들이 <laughs> 계시지만 선교사님들은 교회를 정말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교회는 선교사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 사랑하는 것이 공적인 관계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그래서 선교사님들의 사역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그의 개인사나 그가 외롭고 어려움을 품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관계. 선교사님도 교회가 파송했지 후원하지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교회를 존재로 사랑하고 기도해주고 그럴 때 하나가 되는 마음 안에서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윤우라 선교사를 파송할 때 내가 목사로 대해야 될까, 선생으로 대해야 될까, 멘토로 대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요, 결국은 엄마의 마음으로 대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막 노는 모습이 보일 때 이렇게 지도자와 선생의 마음으로 보면 저걸 더 어떻게 공부를 못 시켜서 <laughs> 훈련을 더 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러는데, 엄마는 그렇잖아요. 아유, 나갈 건데 쉬어, 나갈 건데 놀아. <laughs> 그런 마음. 그래서 그게 이제 교회가 품어야 될 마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교회가 엄마의 마음으로 선교사님을 대하는 것, 그게 이제 연합하는 것이죠. 또 교회와 교회, 교회와 선교단체가 연합하는 것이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번거로울 수 있지만 저희 교회와 또 TNF와 또 6개월에 한 번씩은 우리 믿음 위의 선교회, 또 믿음 위의 선교회에서 함께 할 때 저도 이제 가서 같이 기도를 하는데, 이번 여름에 레바논에서 이제 세 교회 담임 목사님 만났어. 믿음 위의 선교회와 저랑 또 호주의 합의교회를 만났는데, 저희가 셋이 목사님들이 모여서 우리 레바논 단기 선교를 하게 되어지면 형제 교회로 연합해서 사역을 하자. 그래서 혹시 이제 목사님이 세 분이지만 이번에는 셋이 왔지만 다음에는 한 사람만 갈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 교인만 딱 챙기고 <laughs> 아, 저기는 복음충신교회네, 그런 게 아니라 아, 우리 형제교회 성도들, 형제교회 청년이 왔구나. 아, 그러면서 아, 목사님들끼리 우리 다 얘기했다. 그냥 한 가족으로 한 형제로 이렇게 단기팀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돌봐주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멘토링도 하고 혼도 낼 수 있고 그렇게 이제 단기 선교를 연합해서 함께 하자. 그래서 TNF와 교회가 개별적인 게 아니라 교회들도 서로 연합해서 함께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네, 그래서 위탁할 수 있도록 했고 또 그 이어서 저희가 이제 연합해서 기도하는 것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연합하게 하는 통로예요. 우리 교회 윤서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서로가 좋은 이름이에요. 왜냐하면 서로 할 때 연합이 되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일방의 나라가 아니라 서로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한 성도가 셀장이 셀원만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 거 불행한 일이에요. 네. 교회가 선교사님만 사랑하거나 선교사님이 교회만 사랑하거나 이게 일방 한쪽만 있으면 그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서로가 사랑할 때, 서로가 섬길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과 우리도 그래요. 오늘 이제 마태복음 6장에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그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그러면 아버지는 어떻게 한다고요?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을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너에게 필요한 것을 있어야 되는지 내가 다 아니까 내가 공급하겠다. 그러니까 서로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식언치 않으시니까 하나님은 이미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을 확정하셨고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가 돼가지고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니까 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지 할 건가? 아, 그거는 어렵다고 할 것인가요? 근데 여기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게 한 가지고 두 번째는 먼저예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임하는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방법은 아까 말한 대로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나누는 것, 밖에 나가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 섬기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나님의 통치가 더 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의는 뭐냐? 하나님의 의는, 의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의 개념은 뭐 의로운 행위를 말하는데 성경에서 의는 관계에서 책임을 다하는 상태를 말해요. 그러니까 쌍방의 관계에서 책임을 다하는 관계가 의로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의로우세요. 왜 그래요? 우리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의롭다는 거예요. 항상 책임을 다하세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의로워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께 할 걸 다 하고 있느냐, 그 책임을 다 하고 있느냐. 그러면 쌍방간이 의로우면 거기에 화평이 임하고 친밀함이 임하고 거기에 연합이 일어납니다. 그럼 우리의 이제 가장 큰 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죠. 다윗이 한 가지 일을 구했잖아요. 그렇죠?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한 가지를 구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데 먼저라는 거예요. 먼저. 중요한 것은 먼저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사탄의 미혹이 큰 게 뭐냐 하면은 나중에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 근데 나중에, 나중에. 너의 삶이 좀, 삶의 자리가 좀 안정된 다음에 해야지. 생활이 좀 안정이 돼야지. 그 다음에 해. 생활이 좀 경제가 안정이 되면 해. 아이 좀 키워놓고 해. 시간이 좀 난 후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사탄이 안 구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구하라야. 근데 나중에 구하라. 나중에. 근데 하나님의 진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먼저 구하는 거예요. 먼저 구해야지 쌍방간에 내가 너의 필요를 도하며 너를 만나주겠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 이제 지난달에 우리 정 집사님이 같이 아랍 기도회를 믿음의 성교회를 가면서 두 가지 얘기를 하는 것이 참 좋았어요. 하나는 우리가 이제 선교를 하는 선교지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그게 우리에게도 복인 것은 나만을 위해서 살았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너무 좋다. 너무 눈물이 많이 나고 은혜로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기도를 하니까 또 하나님이 오히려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러 왔지 나 은혜 받으러 온 게 아닌데 하나님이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너의 필요까지도 아신다라고 하시는 게 너무 좋았고, 또 예전에 단기 선교를 갔을 때 그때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생생하게 경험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정말 하나님은 섬세하게 인도하시더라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다시 하게 된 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를 이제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말하는 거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하고 하나님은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뭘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다 구할 거잖아요, 어차피. 뭐 그거 반대하는 사람 없으시죠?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먼저 구할 것인가 나중에 구할 것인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너 자신만을 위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구하지 마. 너 자신만을 위해 살아야 돼. 이런 음성과 마음이 생각이 들면 우리가 분별이 되시죠. 이것도 혹시 분별이 안 되세요? 사탄의 말인지? 분별되잖아요. 무슨 하나님이야. 그런 거 하지 마. 선교 기도, 야, 그런 거 쓸데없어. 그런 거는 금방 사탄의 음성인 줄 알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어려운 건 아까 말한 대로 사단이 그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지. 근데 나중에 너 바쁘잖아. 너 놀고 싶잖아. 너 쉬고 싶잖아. 아유, 지금 분주한데, 지금 아이들이 있는데 언제 그렇게, 나중에 해, 나중에. 기회가 있을 거야. 나중에 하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이 안 돼요. 이게 사탄의 속임인지. 성경에는 먼저 하라고 그랬는데 그럼 성경에 하나님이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거기에 많이 속아요. 선교도 마찬가지죠. 생활이 안정되면 선교해라. 교회 재정이 좀 안정이 돼야지 선교를 해야지. 선교를 반대하는 사람은 없는데 언제 선교할 건가라는 것이 어렵습니다. 취미생활 한 후에 봉사해라. 시간 있을 때 기도해야지. 그래서 기도에 안 나온 사람 많을 거예요. 그렇죠? 시간 있을 때 기도해. 하지 말라고 안 하죠. 기도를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아요. 네, 사탄의 유혹은 매우 달콤하고 이렇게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 윤우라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교회 재정이 이제 파송을 하면 적자가 날 것 같다고 예상을 하고 고민을 했는데 역시 올해 적자가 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감사한 거죠. 그 자체는 어렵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선택을 하고 그것을 여전히 견지하는 것. 그래서 내년 이제 연말이잖아요. 내년 이제 재정을 짜면서 이제 예산을 삭감해야 되지 않느냐, 사례비를 좀 목회자 사례비를 깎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제 논의들을 하고 있는데, 네, 그래도 선교비는 하나도 안 깎기로 <laughs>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는 거, 항상 이제 유혹이 있죠. 먼저 나를 하고 먼저 교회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라고 하는 말은 개인적으로도 있고 가정적으로도 있고 교회적으로도 있고 항상 있어요. 예, 그럼 선교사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가정 먼저 하고 선교사님의 재정 먼저 채우고 하고, 이런 것들이 먼저 할 건가 나중으로 할 건가라는 것이 믿음의 경계지, 하나님 나라를 구할 건가 안 구할 건가는 이견이 없어요. 예, 그런데 나중에 구하는 사람은 이제 죽은 다음에 하겠죠. 죽을 때까지 사탄이 그 기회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나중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전혀 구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예를 들면 선교나 헌금의 액수를 하죠. 먼저 100만 원을 헌금한 사람과 나중에 1억을 헌금하면 우리는 1억 헌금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말했잖아요. 부자들이 많았는데 두 렙돈을 가진 과부가 헌금한 것이 가장 많다. 거기에 이 두 렙돈을 가진 과부는 먼저 넣었잖아요. 먼저. 생활비 전부를 먼저 넣었어요. 근데 부자들은 비록 많이 했지만 그것도 귀해요. 그렇죠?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내 생활하는 거 다 하고 넉넉하고 부자니까 돈이 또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내 생활을 먼저 하고 나중에 많은 것을 헌금했을 때, 근데 예수님은 저 과부가 먼저 넣었기 때문에 생활비 먼저 챙기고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자기 필요를 구했기 때문에 저 여인이 가장 많이 넣었다. 그러니까 먼저 100만 원을 한 사람이 나중에 1억 10억 한 사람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 이 사람이 이해가 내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은 평가하세요. 사람의 기준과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재정을 드리고 먼저 시간을 드리고 먼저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시죠. 그렇잖아요? 먼저 시간을 드리고 먼저 마음을 드리고, 마음이 생길 때가 아니라. 그래서 저희 교회가 작은 교회고 TNF도 작은 선교단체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후원하는 액수도 적고 기도 인원도 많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먼저 하면은 엄청 많은 거고 기뻐하는 거예요. 큰 교회나 큰 단체가 나중에 해요. 나중에 기도하고 나중에 선교하고 그렇게 하는 곳이 있고, 작은 모임이지만 거기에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의를 구하는 곳이 있다면 하나님은 먼저 구하는 여기가 제일 많이 내 나라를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지금 선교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먼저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먼저 드리고 먼저 선교하면 하나님이 가장 많이 했다라고 하세요. 근데 먼저 하려면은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세요. 염려가 들어오면 먼저를 하지 못해요. 염려가 들어오면 자꾸 나중에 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염려에, 문제에 사로잡히면 사단이 그 문제를 통해서 역사한다고 지난주 사경의 말씀 때 하셨어요. 문제를 쌓아안고 이렇게 고민을 하면 그 문제에 사탄이 역사해가지고 오히려 더 어려워진다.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의 나라를 구할 때 그 사탄의 역사에 휘말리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염려에 대한 오늘 말씀이 짧은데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염려함으로 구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되 염려함으로 기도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 공중의 새보다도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지 못하는 것이 염려다. 그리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있는 문제는 다루라는 거예요. 근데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염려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일어난 문제는 기도하고 다루라는 거예요. 결론은 염려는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돌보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제가 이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잖아요. 근데 목사님, 저기 보니까 하나님 안 믿는데 잘 먹고 잘 살고 부자던데요. 저 사람도 다 공급되는데 어차피 굳이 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됩니까? 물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렇게 공급하는 걸 나는 많이 봤습니다. 근데 내 힘으로 잘해도 갑부들도 많고 거부들도 엄청 많은데 높은 사람들도 많은데 뭐 굳이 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 둘의 차이가 뭐겠어요? 내 힘으로 엄청 부자가 되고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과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보호하시고 나를 높여주시는 것의 차이점을 아시겠어요? 차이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슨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럼 내 힘으로 필요가 채워졌을 때 내 힘으로 필요를 채우면 감사와 기쁨이 정말 잠깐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요, 대부분 옛날의 집보다 지금 집이 훨씬 크고 좋은 집에 삽니다. 네, 저도 이제 결혼했을 때는 단칸방에 살았어요. 지금은 방이 3개예요, 조금 해도. 근데 제가 집을 딱 볼 때마다 와, 진짜 집 좋다. 너무 좋다. 넓다. 이럴까요? 그렇지 않아요. 막 걸어 다니고 막 많은 차, 지하철 이렇게 있다가 좋은 차 타고 다니는 사람. 처음에 잠깐 그런데 차를 탈 때마다 이야, 진짜 편하다. 이런 차가 나한테 생겼다니. 전에는 맨날 고생했는데 기쁨이 계속 있나요? 없어요. 교통체증 막힌다고 짜증내요, 운전하면서. 왜 이렇게 기름 막히는 거야? 기름값은 왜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보다 엄청나게 좋은 환경, 집, 차들이 생겼지만 기쁨과 감사가 있나요? 제가 정말 이게 사역도 일도 마찬가지인데 정말 엄청나게 빡세게 사역할 때랑 좀 느슨할 때랑, 요즘에는 이제 묵상을 하지만 새벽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그럼 제가 야, 진짜 편하다. <laughs> 이렇게 널널하게 일을 하니까 너무 편하다 이래야 될 것 같잖아요. 항상 바빠요. <laughs> 아유, 왜 이렇게 뭐가 일이 많아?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시간도 이렇게 더 늘어나면은 야, 진짜 힘들은데 지금 너무 여유롭고 그렇다 이래야 될 것 같잖아요. 자, 돈이 생기든 집이 있든 차든 시간이 생기든 건강하든 다 잠깐이에요. 그러니까 재벌이 항상 기뻐요? 안 그래요. 물론 남한테 자랑할 때나 기쁘겠죠. 그렇죠? 재벌이니까 남 친척 집에 가서 자랑할 때 그때만 잠깐 기쁘지만 그 큰 집과 차와 돈과 시간, 취미, 막 골프 이런 거 하나도 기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필요가 채워진다고 해서 사람이 기쁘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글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공급으로 오는 기쁨은 20, 30%예요. 근데 하나님이 공급할 때 공급보다 더 좋은 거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기쁨이 너무 커요. 그래서 내 힘으로 100만 원 버는 거하고 하나님이 100만 원을 주신 거하고 기쁨의 차이는 굉장히 다릅니다. 아, 하나님이 내 삶을 돌보시고 채우시고 간섭하시는구나. 그렇게 100만 원이 생기잖아요. 너무 기뻐요. 그리고 그 기쁨이 오래 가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아가면 진짜 진짜 행복한 삶이 돼요. 그거는 부자하고 비교가 안 돼요. 아무리 재벌이 있어도 하나님이 철저하게 공급하고 간섭하면서 중산층 정도 살잖아요. 그럼 진짜 행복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네, 우리 TNF는 그 의사들이 많잖아요. 어쨌든 네, 여기 증인이 계시잖아요. 안 물어봐도 박성교사님이 한의사로 돈 잘 벌 때하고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 때하고, 네, 지금이 더 행복하시죠? <laughs> 네, 한의사 친구들을 보면서 맨날 부럽다 부럽다 그러겠어요? 아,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예? <laughs> 가끔, 예, 가끔 그렇답니다. 예, 가끔 그렇죠. 우리가 그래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하나님의 공급으로 채워졌을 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돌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단순히 필요를 채운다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내가 너를 돌보고 있어. 내가 너를 지켜주고 있어. 내가 너를 안아주고 있어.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지. 그게 같이 와요. 인간이란 존재가 먹고 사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그 하나님의 동행과 함께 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아우 뭐 안 믿는 사람들도 잘 먹고 잘 사던데요. 그렇지 않죠. 그렇죠? 그럼 그 얼마나 공허합니까? 아시지만 잘 살수록 선진국이 될수록 뭐 자살도 너무 많고 우울증도 너무 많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이 내가 다 안다라는 이 말은 너무너무 감사한 말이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이 되고 전도와 선교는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체험과 동행하는 기쁨이 영적인 기쁨과 또 환경적인 돌보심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서로잖아요. 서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이 되는 이 서로의 관계는 먼저 할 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선교를 기뻐하세요. 그런데 연합해서 하는 선교를 정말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당연히 하나님의 선교거든요. 선교는 하나님이 하시는데 정말 하나님이 너희들이 나를 너무 기쁘게 하면 하나님이 그 선교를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이런 자들에게 모든 필요를 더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영적인 기쁨을 주십니다. 네, 결론을 내리면 사탄의 속임에 속지 말아요. 사탄의 속임은 두 가지. 오늘 뭐라고요? 첫 번째, 나중에 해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지. 근데 나중에 해, 나중에. 두 번째 뭐예요? 염려를 집어넣고 염려해라. 염려. 문제 많잖아. 염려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지만 사탄의 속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연히 염려하지 않는 것인데 하나는 먼저 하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먼저 구하는 것이다. 아니, 두 번째는 연합해서 서로 하는 거야. 하나님과 우리가, 교회와 선교사가, 성도와 성도가 서로 서로 연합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늘 아버지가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그 모든 것을 더하시고 채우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랍 기도회를 또 선교를 위한 기도회를 서로가 이렇게 하게 되어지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할까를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하나님, 뭐 TNF도 부족한 게 있고 우리 교회도 필요한 게 있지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하나님, 사실 제 삶에도 너무나 필요한 게 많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내가 먼저 구합니다. 하나님 공급해 주세요. 근데 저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은혜를 내가 동행하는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그런 선교 기도회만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나라도 확장되고 우리에겐 기쁨이 충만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선교 기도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우리 박김호 선교사님 계속 이어서 기도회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사탄은 우리를 정말 간교하게 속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기도해라, 성경을 봐라, 선교해라. 근데 나중에 해라, 안정되면 해라, 애가 다 크면 해라, 건강해지면 해라, 시간 있으면 해라. 얼마나 나중에 하라고 하는지요. 그 나중에를 벗고 먼저 하려고 하면 또 이것저것 염려를 집어넣고 내 필요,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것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깨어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되 하나님의 선교를 연합하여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 그 첫 시간을 가집니다. 이 선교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시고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선포되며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선교지에 성령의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